안녕하세요. 장지연입니다. 지금 이곳은 동아시아 문화관광포럼 발대식 현장입니다. 성공적인 출범을 위해 그간 많은 노력을 해주신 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아시아 문화관광포럼이 어떤 계기로 만들게 되셨죠?
네, 저희가 이제 동아시아 하면은 여러 나라가 있을 수 있는데 우선적으로 중국하고 일본하고 저희 한국이 뭐 정치적으로나 역사적으로 굉장히 연관이 있는데 이렇게 민간 교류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여러 가지 문화 교류가 있겠지만은 일단은 그 음식을 통한 교류는 동서고금은 막론하고 사람이 친해질 수 있고 커뮤니케이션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미식, 문화 이 교류를 통한 이 삼국이 좀 더 교류가 활성화되고자 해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계획 있으세요?
예, 예. 이제 그 우선은 한국, 일본, 중국을 중심으로 우리가 미식 투어를 한다든지 그 미식 도시 관광 포럼을 한다든지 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중장기적으로는 그 삼국의 어떤 그 미식 맵, 다시 말씀드려서 이렇게 유명하건 안 유명하건 좋은 레스토랑들을 찾아서 미식 지도를 만드는 그런 작업을 하고 더 나아가서는 동남아시아에 이렇게 좀 못 사는 나라라든지 그런 나라의 뭐 아동을 위한 그런 어떤 봉사활동, 음식을 통한 그런 volunteer 활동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미식을 사랑하시는 다양한 직군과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저희 회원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오늘 이 자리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과 이벤트들이 풍요롭게 회원들에게 지금 제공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즐겁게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힘드신 점은 없었어요?
특별히 힘든 점은 없었고요. 예쁘고 미인들과 같이 일을 할 수 있어서 <laughs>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는 좋은 경험이었고요. 또 일본 분들하고 교류를 한다고 하는 것들이 실질적으로 어떤 미식이라고 하는 공통분모를 찾아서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즐거운 작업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ね。第1回目ですけど、これから長く続くように、日韓いろいろありますけど、食に関しては一番近い、中国よりも近い共通点があるもので、これからどんどん発展していくように願っています。
동아시아 미식문화관광 포럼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한국 측의 일원으로 참가한 것에 대해서 굉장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과거에 한국과 일본 간의 외식 전문가들의 교류 모임이 다양한 형태로 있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포럼이라는 형식으로 만난 건 처음인 것 같고요. 따라서 이 포럼을 통해서 한국과 일본 양 외식 전문가들이 보다 깊이 있는 양국의 음식과 관련된 문화, 역사, 생각을 교류하고 내용을 공유했을 때 양국 간의 거리도 훨씬 좁혀질 거고 양국 간의 외식과 어떤 문화의 발전에 크게 기여하리라고 생각해서 기대가 매우 큽니다.
오늘 포럼이 상당히 뜻깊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한중일 그리고 또 이 외식이라고 하면 여러 사람들이 좋아하고 참 가깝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또 말씀드린 것처럼 한중일 세 나라가 같이 또 전문가 그룹이 모여서 같이 포럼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또 뜻깊은 것 같고, 더더군다나 이렇게 국제 정세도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굉장히 급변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소프트한 음식을 가지고 외식을 가지고 저희가 민간 외교를 해서 또 서로 간에 또 협업하고 또 상생할 수 있다라고 하면 각 나라들이 참 좋은 자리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앞으로 발전되어져서 이 협회가 또 첫 시작이지만 10년 또 20년, 100년까지 갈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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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박대섭 교수님, 회장님 축하드리고 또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일해주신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먼저 본 포럼을 위해 귀한 시간을 내주시어 멀리까지 와주신 한일 참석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まずは本日この席にご集まりいただきました皆様に心より感謝申し上げます。
좀 힘찬 박수로 이미라 교수님을 소개해드립니다. 힘찬. 이미라 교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상식 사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少し日本語とこの部分翻訳させていただきます。
그리고
設置、またカメラマンさんのになりました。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うちのお店のですけどね、皆様に、プレゼントとして、本日よりお越しいただきましたお客様いらっしゃいます。
소장님 오셨습니다.
本日、基調講演演説をしていただ
본 포럼의 회장이신 박대섭 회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本フォーラム会長パク・セソプ教授より開会に際しまして皆様にご挨拶がございます。
이 모임이 적은 모임이지만은 우리가 음식이라는 거는 우리가 처음서부터 또 음식을 같이 먹으면은 이제 식구라는 표현도 쓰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 음식을 통해서 좀 또 민간 교류를 활성화해가지고 그런 어떤 정치적인 그런 것도 완화도 시키고 나아가서는 더 친하게 지낼 수 있도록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한중일을 중심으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좀 모임을 잘 해서 그런 어떤 정치적인 거를 뛰어넘는 그런 교류의 장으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この度、韓国ソウルにおきまして、第1回東アジア美食文化観光フォーラムが開催されますことを大変喜ばしく思います。本日こうしてお集まりいただきました皆さんがガストロノミーに関わる発表と交流により、新しい文化や観光と結びつけて私たちに創造性をもたらし、この東アジア地域により豊かな生活と社会がもたらせられることを心から希望いたします。감사합니다。
1회를 이제 뭐 맞이하지만 뒤에 숫자가 이제 0이 하나 더 붙어서 10회도 되고 2개 더 붙어서 100회까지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굉장히 듭니다. 오늘 너무나 풍성한 내용 준비해서 감사드립니다.
でそういった現象がフードツーリズム、あるいは culinary tourism、 culinary というのは料理を意味しますけど、そ ういう言葉で。
네, 일본에서 이 포럼을 위해서 오셨는데요. 네, 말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私は大阪に住んでおりまして、日本でフードツーリズムという分野の研究をしている大家と申します。で、観光を通じて、食文化に関わってまいりまして、で今回パク教授からですね、韓国で美食をテーマにフォーラムを行うということで、私も大賛成をいたしまして、今回12名で日本から参りました。で特にこの10年間非常に興味を持っておりますのが、ガストロノミーという言葉でございまして、観光と食というのがもともとのテーマなんですけど、観光とガストロノミーという新しい、ガストロノミーという概念で、その食と観光、あるいは食と我々の生活、あるいはライフスタイル、生活の質、あるいは社会全体の幸福といいますか、そういったもの研究してまいりました。今日の韓国ガストロノミー協会さんとのですね、交流を非常に楽しみにしてまして、これからお互いにガストロノミーという新しい、これからの概念の研究あるいは発表、交流を通じてで、何かその文化とか観光とか、アートとかそういったものとの新しいその、創造というものを目指してやっていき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で、今日の第1回のフォーラムをスタートとしまして、これから韓国、日本、それと中国、東アジア全体でですね、このテーマを研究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数箇所回るツアーのように非常に進化しております。これで発表を終わらせていただきます。ご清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선 그 오이의 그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거를 보니까 gastronomy의 개념하고 미식 도시를
사실 gastronomy에 대해서 또 저희가 이 포럼이 생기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은데요. 사실 저도 오늘 수업을 들으면서 이 분야가
これは一つの言葉というよりは、さまざまな分野が融合した概念であるのだなということを2ヶ月前もチェジュ島で特産物に関しました食文化の発表会もあったんですけれども、本日このような美食観光協会 設立いたしましたので、今後。
예를 들면 학회처럼 외식과 관련된 학문적 심화된 연구를 교류하는 포럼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식이라는 것, 그러니까 맛이라는 거는 단순히 혀에서 그냥 맛있다라고 느끼는 1차원적인 감각이 아니라 후각, 시각, 청각, 촉각 이 다섯 가지 오감을 다 느껴서 multisensory art라고 생각하는 전체적인 감각을 다 경험해서 먹는 것이 진짜 진정한 gastronomy라고 생각합니다.
그대의 따뜻한 미소를 그려봐요.
안녕하세요. 저는 라라라고 하는 가수고요. 네, 오늘 이렇게 동아시아 미식문화 관광 포럼 1회 개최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축하하는 의미로 제가 오늘 축가를 준비를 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 오랫동안 살았기 때문에 일본과 한국을 오가는 교류를 하는 가수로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서 제가 이 자리에 참여하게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앞으로도 많은 번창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I'm alone in a crossroad. I'm not a holy man, oh no. And I try and try to tell your mind. You should have
日本語と韓国語を交えながらちょっと発表させて。
동아시아 미식문화 관광 포럼 제1회 개최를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번 저희가 12분 저를 포함해서 일본에서 왔는데요. 향후 일본, 중국, 한국을 중심으로 해서 동아시아에 있어서 미식 문화의 발전과 장래적으로는 볼란티어, 미식을 통한 볼란티어 활동을 하고자 합니다. 박대섭 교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저는 일본 쪽에서 여러분을 성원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パク先生にお礼を言いながら、ポイントだけ発表させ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それではですね。